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일월에 열린 산토스 투어 다운언더부터 사월 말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까지 이천십구 월드투어 이벤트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 Best 팔을 모아봤습니다. 정리해놓고 보니까 역시 무시무시한 선수들이 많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팔 위는 퀵스텝 엘리아 비비아니의 공간 돌파 능력입니다. 일월에 열린 산토스 투어 다운언더 스테이지 일 스프린트 피니쉬에서 어마어마한 공간 창출 능력으로 올해 첫 피니쉬를 이뤄낸 장면입니다. 앞쪽에 여덟 명의 스프린터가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배리어와 선수 사이에 진로를 만들어내더니 어마어마한 피니쉬를 이뤄냈습니다. 그 다음 칠 위는 퀵스텝 줄리앙 알라필립의 깜짝 스프린트입니다. 그동안 줄리앙 알라필립의 성향은 클라이밍 쪽이 좀 두드러졌는데요. 기존의 우승 기록이 산악 스테이지나 uphill이 많은 클래식 레이스였던 점에서 올해 줄리앙 알라필립이 보여준 스프린트 능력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성과였습니다. 이번 티레노 아드리아티코 스테이지 이에서는 무려 그렉 반아버맛을 누르고 스프린트 우승을 하기도 했고요. 스테이지 육에서는 스프린터가 모두 엘리아 비비아니를 의식하고 있을 때 막시밀리아노 리체스의 트레인을 받아 그대로 스프린트 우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스프린트 능력이 빛을 발하는 것은 이천십구 밀란 산레모에서 스프린트 우승이었죠. 쟁쟁한 스프린터들 사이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스프린트 능력을 과시한 줄리앙 알라필립이었습니다. 육 위는 아스타나 알렉시 루첸코의 오뚜기 정신입니다. 티레노 아드리아티코 스테이지 사 피니쉬에서 약 삼십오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솔로 어택으로 열심히 도망치던 알렉시 루첸코는 펠로톤과 최대 일 분이 넘는 시간 차이를 벌리며 독주를 했는데요. 이 와중에 내리막길에서 그만 낙차를 했습니다. 다행히 다치지 않아서 또 달리기 시작했는데 피니쉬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 또 낙차를 하고 맙니다. 두 번의 연달아 낙차 때문에 결국 추격조에 따라잡히고 피니쉬까지 같이 가는 상황이었지만 다행히 막판 스프린트에서 첫 번째로 피니쉬함으로써 스테이지 우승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죽 서서 개줄 뻔했어요. 오 위는 디렉트 에너지 니콜로 보니파치오의 다운힐 원맨쇼입니다. 이천십구 밀란 산레모에서 치프레사 언덕을 내려가는 니콜로 보니파치오의 다운힐은 진짜 입이 쫙 벌어질 정도로 보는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어줬는데요. 이태리 출신답게 다운힐의 모든 각도, 모든 커브 구간을 꿰뚫고 있었기 때문에 목숨 걸고 달리는 어마어마한 다운힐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펼치며 멋진 원맨쇼를 펼칠 수가 있었습니다.
사 위는 윰보비스마 바웃 반어트의 귀환입니다. 삼월에 열린 스트라데 비앙케에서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부터 줄리앙 알라필립과 야콥 풀그상, 바웃 반어트의 트리오 레이스가 펼쳐졌는데요. 약 오 킬로미터 정도를 함께 달렸지만 산전수전 다 겪은 노련한 두 선수를 uphill에서 놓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대로 떨어져 나간 줄 알았던 바웃 반어트가 지치지 않는 심장을 달고 피니쉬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다시 따라붙었습니다. 역시 젊은 선수는 피가 뜨거워요. 하지만 따라붙는 데까지만 성공하고 그 두 명의 선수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비슷한 상황이 파리 루베에서도 또 볼 수 있었는데요. 악명 높은 오 성급 cobble 구간 아렌버그 숲에서 기재고장으로 뒤떨어진 바웃 반어트가 다시 펠로톤으로 합류하는 장면은 역시 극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게다가 추격 중에 낙차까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다시 추격을 시작해서 결국 펠로톤에 합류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피니쉬를 향하는 여섯 명의 선두그룹에 합류하는 데까지도 성공하기도 했죠. 이를 두고 바웃 반어트를 칭찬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죽어라고 따라가서 결정적인 순간에 남 좋은 일만 한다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아직 경험 부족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기회를 만들어내는 모습은 확실히 눈여겨볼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삼 위는 아스타나 야콥 풀그상의 칠 점 팔 개입니다. 스트라데 비앙케에서 줄리앙 알라필립의 노련한 역전극으로 고배를 마셔야 했던 아스타나의 야콥 풀그상. 유난히 올해 초에는 줄리앙 알라필립과 야콥 풀그상이 피니쉬에서 맞대결하는 모습이 많이 연출되었는데요. 암스텔 골드레이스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영건의 공격으로 패배를 했고, 라플레시 왈롱에서는 또다시 줄리앙 알라필립에게 밀리며 이 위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스프링 시즌의 마지막을 알리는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에서는 드디어 야콥 풀그상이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시합 전 인터뷰에서 줄리앙 알라필립이 오늘은 자기가 힘들어서 우승할 것 같긴 힘드니까 야콥 풀그상이 이겼으면 좋겠다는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는데요. 음, 좀 찝찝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영광의 monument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에서 스프링 시즌의 마지막 우승을 따내며 승리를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이 위는 코렌돈 서커스 매튜 반더폴의 떡상열차입니다. 이천십구 암스텔 골드레이스에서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이게 가능한 일인가 싶을 정도의 엄청난 역전극이 나왔었는데요. 이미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넘게 달려서 피니쉬까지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상황이었는데요. 줄리앙 알라필립과 야콥 풀그상이 펠로톤과 약 일 분 차이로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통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이 차이를 뒤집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펠로톤에서 어택에 성공한 매튜 반더폴은 무시무시한 속도로 선두그룹을 추격했고, 많은 선수들이 매튜 반더폴에 올라타면서 마지막 피니쉬까지 돌파해버리는 어마어마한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미 올해 최고의 장면이 나왔다고 많은 사람들이 극찬한 장면인데요. 미디어에서는 올해 더 이상 레이스에서 볼 게 없다는 우스갯소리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프리모즈 로글리치와 아담 예이츠의 뒤바뀐 일 초입니다. 올해 티레노 아드리아티코에서는 정말 많은 명장면들이 나왔었는데요. 칠 일 동안 펼쳐지는 스테이지 레이스에서 이보다 극적인 장면은 없었습니다. 시종일관 종합 일 위를 지키면서 육 일째 되는 날까지 리더 저지를 입고 있던 아담 예이츠가 마지막 날 타임 트라이얼 스테이지에서 프리모즈 로글리치에게 종합 우승을 뺏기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종합순위가 바뀐 것도 바뀐 거지만 그 시간 차이가 정말 역대급이었는데요. 칠 일 동안 천사십팔 점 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일 위를 지키고 있던 아담 예이츠가 단 일 초 차이로, 단 일 초 차이로 이 위로 밀리면서 프리모즈 로글리치가 종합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To go. fifty meters, twenty-five. He's just going to be outside, I think, the time. Just, just, is it by, by one second either way? twelve oh two it looked to me.
예전에 피토라이더님 댓글에서는 정확하게 영 점 사 초 차이로 결과가 바뀌었다고 하네요. 아마 이 경기는 자전거 경기 역사에 오랫동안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 제가 봤을 때는 바뀔 수가 없어요. 스테이지 레이스 역사상 가장 적은 시간 차이로 승부가 결정된 정말 역사에 오랫동안 남을 만한 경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